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현역가왕2 8회 방송에서 아쉽게 탈락한 TOP10 가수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회차는 그야말로 반전의 연속이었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 많은 감동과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특히 이번 TOP10 탈락자 명단에는 뛰어난 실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무대를 떠나야 했던 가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노력이 담긴 도전과 각자의 매력을 살펴보며 탈락 후에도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긴 순간들을 함께 이야기해봅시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1위는 박구윤. 박구윤은 트로트계에서 15년 이상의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 가수로 깊고 따뜻한 음색과 전통적인 곡 해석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그의 차분하면서도 집중력을 끄는 무대 매너는 심사위원과 중장년층 관객들에게 꾸준히 긍정적인 평가를 얻어왔다. 그러나 이번 경연에서 그는 13위를 기록하며 아쉽게 탈락했다. 그의 탈락 원인 중 하나는 국민판정단으로부터 받은 점수가 예상보다 낮았다는 점이다. 특히 유튜브 조회수가 단 2만 회에 그쳐 박서진 등 다른 강력한 경쟁자들의 13만 회 조회수에 비해 크게 뒤처졌다. 또한 8라운드에서 요구된 새로움이라는 주제에 부응하지 못한 점도 큰 영향을 미쳤다. 박구윤의 무대는 창의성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지나치게 안전한 선택이라는 비판에 직면했다. 경연 도중 박구윤은 팀원들과의 연습 시간에 내 색깔을 유지하고 싶지만 요즘 대중의 취향과는 잘 맞지 않는 것 같다는 고민을 털어놓았다. 결국 그는 자신의 고유한 음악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클래식한 곡을 선택했지만 젊은 층의 관심을 끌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구윤의 탈락은 많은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중장년층 팬들은 그가 전통 트로트를 고수한 점을 높이 평가하며 박구윤은 트로트 전통의 상징이다. 비록 탈락했지만 우리의 마음속에서 그는 여전히 우승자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 반면 일부에서는 그가 조금 더 도전적이고 색다른 시도를 했어야 한다는 아쉬움을 나타내기도 했다. 박구윤의 탈락은 단순한 결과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전통과 변화 사이에서의 갈등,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정체성과 대중의 요구 사이의 고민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2위는 김경민. 김경민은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현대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 스타일로 주목받았다. 그는 힘있고 독창적인 목소리를 통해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결합시키며 관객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했다. 특히 그의 무대는 항상 열정과 활기로 가득 차 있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이번 경연에서 그는 18위에 그치며 아쉽게 탈락했다. 김경민의 탈락 원인 중 하나는 몇몇 무대에서 기술적인 안정감과 감정 전달력이 부족하다는 점이었다. 유튜브 조회수도 4.8만 회에 머물러 상위권 경쟁자들과 격차를 좁히지 못했다. 특히 박서진과의 1대1 대결에서 그는 지나치게 어려운 곡을 선택해 감정의 깊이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경연 도중 김경민은 더 어려운 곡에 도전하고 싶었지만 그런 시도가 관객들에게 와닿지 않는 것 같다는 고민을 동료들에게 털어놓았다. 심사위원들 또한 김경민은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감정을 더 섬세하게 표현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고 조언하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탈락 후에도 김경민을 향한 젊은 팬들의 지지는 여전히 뜨거웠다. 많은 팬들은 김경민은 최선을 다했다. 그는 여전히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참가자 중 한 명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또한 그의 도전 정신과 창의적인 무대 연출을 높이 평가하는 반응도 이어졌다. 김경민의 경연 여정은 끝났지만 그의 실험적이고 새로운 시도들은 트로트 장르의 가능성을 확장시켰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남겼다. 3위는 에녹. 에녹은 트로트 무대에 뮤지컬 요소를 접목시키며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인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주목받았다. 그는 달콤한 목소리와 탁월한 가창력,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강렬한 존재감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섬세하게 연출된 무대와 빛을 활용한 독창적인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기억을 남겼다. 그러나 그는 17위로 대회를 마무리하며 아쉽게 탈락했다. 에녹의 독특한 무대는 예술성을 강조한 반면 대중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는 한계를 보였다. 유튜브 조회수도 4.8만 회에 머물며 상위권 진입에는 부족함을 드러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를 아름다운 예술작품으로 평가했지만 동시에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정 전달력이 부족하다는 아쉬움을 나타냈다. 에녹은 한 무대에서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이 아닌 하나의 예술로 느껴지길 바란다 고 포부를 밝혔다. 하지만 그의 이러한 시도는 일부 관객들에게는 신선함으로 다가왔으나 대다수의 대중에게는 친숙하지 않은 접근법으로 받아들여졌다. 탈락 후에도 에녹의 혁신적인 도전에 대한 반응은 긍정적이었다. 많은 팬들은 그의 창의력을 칭찬하며 에녹은 트로트를 혁신적으로 재해석한 아티스트라고 평가했다. 하지만 동시에 예술성과 대중성을 조화롭게 결합했더라면 더 높은 순위를 기록했을 것이라는 아쉬움도 적지 않았다.
에녹의 여정은 끝났지만 그의 독창적인 무대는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그는 비록 대회에서는 우승하지 못했지만 트로트가 예술로 진화할 수 있음을 보여준 선구자로 기억될 것이다. 4위는 황민호. 황민호는 이번 경연의 최연소 참가자로 맑고 순수한 목소리와 잠재력을 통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 그는 천진난만하고 열정이 가득한 무대 매너로 관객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안겼으며 중장년층 관객뿐만 아니라 젊은 팬층의 사랑도 한몸에 받았다. 하지만 황민호는 20위로 대회를 마치며 아쉬운 탈락을 맞았다. 경험 부족은 그의 가장 큰 약점으로 지적되었다. 주요 무대에서 감정을 충분히 전달하거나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는 데 어려움을 보였으며 유튜브 조회수도 2.3만 회로 참가자들 중 가장 낮은 기록을 남겼다. 그의 밝고 귀여운 무대 스타일은 많은 이들의 호감을 얻었지만 강렬한 임팩트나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경연 도중 황민호는 선배 참가자들로부터 따뜻한 격려를 받았다. 선배들은 너는 아직 어리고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지금의 실패는 성장의 밑거름이 될 것이라며 그를 위로했다. 심사위원들 또한 황민호는 원석과 같은 존재다. 시간이 지나고 더 많은 경험을 쌓는다면 그는 분명히 빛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나타냈다. 비록 짧은 여정이었지만 황민호의 탈락은 많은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다. 팬들은 그의 나이를 생각하면 이번 무대 자체가 대단한 도전이었다. 며 그의 용기와 열정을 높이 평가했다. 일부 관객은 아직 어린 나이에 이렇게 큰 무대에 선 것만으로도 박수를 받을 만하다. 앞으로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기대한다. 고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황민호는 이번 경연을 통해 비록 우승하지 못했지만 자신의 가능성을 증명하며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밝고 순수한 에너지는 트로트 무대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었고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재능으로 자리 잡았다. 5위는 재하. 재하는 깊은 감성과 진솔한 음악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로 사랑받았다. 그의 차분하고 친근한 무대는 관객들에게 위로와 편안함을 선사하며 특히 잔잔하고 따뜻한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강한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재하는 14위로 대회를 마감하며 아쉽게 탈락했다. 그의 무대는 감정 전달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새로움과 강렬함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았다. 국민판정단 점수와 유튜브 조회수 4.8만 회 모두 중간 수준에 머물며 경쟁자들 사이에서 돋보이지 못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가 편안하고 안정적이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기지 못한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표했다. 경연 도중 재하는 나는 관객들에게 가장 진솔한 감정을 전하고 싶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다. 는 고민을 털어놓았다. 이에 한 심사위원은 네가 가진 진정성은 강점이지만 이제는 스스로를 더 도전적으로 밀어붙여야 한다. 더 어려운 곡에 도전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고 조언했다. 팬들은 재하의 탈락에 아쉬워하면서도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많은 팬들은 재하는 특별히 화려한 무대가 없어도 자신의 감성만으로 관객의 마음을 움직인다. 그게 그의 가장 큰 매력이다. 라며 그의 음악 세계를 높이 평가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그가 감정 표현에 강점이 있지만 스타일의 변화를 준다면 더 멀리 갈 수 있을 것이라며 개선의 필요성을 언급하기도 했다. 재하는 이번 경연을 통해 화려함보다는 진정성을 강조한 무대로 독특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었다. 그의 여정은 끝났지만 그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감성을 나누는 예술가로 기억될 것이다. 앞으로 그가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6위는 신승태. 신승태는 트로트 전통의 깊이를 담은 무대로 관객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하며 클래식 트로트의 매력을 보여준 대표적인 참가자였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안정적인 무대 매너는 특히 중장년층 관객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그의 노래는 마치 오래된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었다. 그러나 신승태는 17위로 대회를 마무리하며 아쉬운 탈락을 겪었다. 그의 전통적인 무대는 프로그램의 변화와 혁신을 요구하는 분위기와는 다소 어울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았다. 유튜브 조회수 5.6만 회로 준수한 기록을 남겼지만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 특별한 임팩트를 남기지 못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가 안정적이고 기술적으로 뛰어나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창의성과 현대적인 요소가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했다. 경연 중 신승태는 자신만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전통적인 곡을 선택했지만 상대적으로 단조로운 무대 연출로 인해 경쟁자들의 화려한 퍼포먼스에 밀리는 모습을 보였다. 한 심사위원은 신승태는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는 훌륭한 아티스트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에서는 약간의 변화를 시도해 대중과 더 넓게 소통하는 것이 필요하다. 고 조언했다.
그의 탈락 후 많은 중장년층 팬들은 신승태는 진정한 전통 트로트의 상징이다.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가수를 만난다는 것은 큰 축복이다. 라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반면 젊은 세대의 일부 팬들은 그의 뛰어난 실력은 인정하지만 더 다양한 시도를 통해 폭넓은 세대와 공감할 수 있기를 바란다 는 의견을 남겼다. 신승태는 이번 경연에서 우승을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전통 트로트의 가치를 대중에게 다시 한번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했다. 그의 음악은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진정성과 깊이를 통해 관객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앞으로 신승태가 전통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새로운 도전에 나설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7위는 강문경. 강문경은 강렬하고 호소력 있는 목소리와 무대를 장악하는 뛰어난 퍼포먼스로 주목받던 참가자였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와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심사위원들과 관객들로부터 꾸준히 찬사를 받아왔다. 그러나 그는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로 인해 경연에서 탈락하며 안타까움을 남겼다. 강문경은 16위로 대회를 마감했다. 첫 라운드에서 발생한 마이크 오류가 그의 경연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기술적 문제가 그의 공연을 중단시키는 동안 그는 끝까지 노래를 이어가려 했지만 이로 인해 집중력을 잃고 무대 퍼포먼스가 흔들렸다는 평가를 받았다. 심사위원들은 강문경의 재능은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그가 본인의 실력을 온전히 보여주지 못했다 고 지적했다. 또한 유튜브 조회수도 6만 회로 다른 강력한 경쟁자들에 비해 낮은 수치를 기록하며 상위권 도전에 실패했다. 문제가 발생한 무대 이후 강문경은 인터뷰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었지만 이것을 통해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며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다. 그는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과 제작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다. 그의 탈락 소식에 팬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소셜미디어에는 강문경은 단순히 기술적 문제로 탈락했을 뿐이다. 그의 진짜 실력은 이번 경연을 넘어선다 는 메시지가 이어졌고 많은 팬들이 그의 재기를 응원했다. 특히 공연 중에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문제를 극복하려 했던 그의 태도는 높은 평가를 받았다. 강문경의 경연 여정은 뜻밖의 사건으로 마무리되었지만 그의 재능과 열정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더 강해져 돌아올 것을 약속했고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다. 강문경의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실패는 끝이 아니라 성장의 시작일 수 있다. 8위는 진해성. 진해성은 안정적인 가창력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트로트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참가자였다.
그의 무대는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는 감정으로 관객들에게 위로와 여운을 남겼으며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선호하는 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그러나 진해성은 15위로 대회를 마무리하며 우승권에 진입하지 못했다. 그의 가장 큰 약점으로 지적된 것은 무대에서의 변화와 새로움이 부족하다는 점이었다. 유튜브 조회수는 9만 회로 준수한 성과를 보였지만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 두드러지지 않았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에 대해 기술적으로는 훌륭하지만 매 라운드가 비슷한 느낌을 준다. 더 과감하고 창의적인 시도가 필요하다. 고 평가했다. 진해성은 경연 중 솔로 무대에서 감미로운 발라드 트로트를 선택해 집중력 있는 퍼포먼스를 선보였지만 심사위원들로부터 안정적이지만 기대 이상의 감정 폭발은 없었다는 평을 받았다. 경연 후 인터뷰에서 그는 음악을 통해 진심을 전하고 싶었다. 하지만 그게 모든 사람들에게 충분히 다가가지 못한 것 같아 아쉽다. 고 소회를 밝혔다. 그의 탈락 소식에 팬들은 진심 어린 응원과 아쉬움을 전했다. 특히 그의 팬들은 진해성의 음악은 편안함과 진정성을 주는 특별한 매력이 있다. 그는 더 멀리 갈 자격이 있었다. 며 아쉬움을 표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그가 전통적인 스타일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한다면 더 많은 관객에게 사랑받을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진해성은 이번 경연에서 우승하지는 못했지만 그가 보여준 진솔한 음악과 안정감 있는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음악은 화려함보다는 진정성으로 승부했으며 이는 트로트의 전통을 소중히 여기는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앞으로 진해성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넓은 관객층과 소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다. 9위는 김중연. 김중연은 독특한 음색과 자신감 넘치는 무대로 관객들의 관심을 끌었던 참가자였다. 그의 현대적인 스타일과 젊은 감각은 특히 젊은 세대의 팬들에게 어필하며 강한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경연에서는 안정감 있는 실력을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두드러지지 않는 무대 구성과 부족한 임팩트로 인해 11위에 머물렀다. 김중연은 솔로 라운드에서 트로트와 팝을 결합한 신선한 곡을 선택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 했지만 무대 연출과 퍼포먼스가 상대적으로 평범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에 대해 기본기는 탄탄하지만 이번 공연에서는 뚜렷한 하이라이트가 부족했다. 더 대담하고 눈에 띄는 무대 구성이 필요하다. 고 지적했다. 유튜브 조회수도 6.3만 회로 중간 수준에 그쳐 경쟁자들 사이에서 돋보이지 못했다. 경연 후 인터뷰에서 김중연은 자신을 새롭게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지만 아직 제 스타일을 완전히 다듬지 못한 것 같다. 이번 경험을 통해 더 발전하겠다. 고 말했다. 그의 탈락에 대해 팬들은 아쉬움을 표현하며 그를 응원했다. 김중연은 정말 특별한 음색을 가진 가수다. 더 큰 무대에서 그의 잠재력을 볼 수 있기를 바란다. 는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졌으며 일부 팬들은 더 강렬한 무대 연출로 자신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줄 필요가 있다. 고 조언했다. 김중연은 이번 경연에서 우승은 놓쳤지만 그의 독창적인 목소리와 현대적인 감각은 분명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아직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그는 앞으로 더 다양한 시도와 발전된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기회가 많을 것이다. 이번 여정을 발판 삼아 더 강렬하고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그의 미래가 기대된다. 10위는 최수호. 최수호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신세대로 주목받으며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관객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한 참가자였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무대와 탄탄한 가창력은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었으며 트로트 장르의 현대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최수호는 20위라는 아쉬운 성적으로 경연을 마무리했다. 국민판정단 점수와 유튜브 조회수 2.1만 회가 모두 낮은 기록을 보이며 경쟁자들 사이에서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했다. 그의 무대는 밝고 경쾌했지만 프로그램이 요구하는 다양성과 강렬한 임팩트를 전달하기에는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심사위원들은 최수호는 뛰어난 잠재력을 가졌지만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고 더 큰 무대를 장악하기 위해 경험이 필요하다. 고 조언했다. 경연 후 최수호는 저는 아직 많이 배우는 단계에 있다. 이번 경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었고 앞으로 더 노력하겠다. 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그는 연습 과정에서 선배들에게 배우고자 하는 의지를 여러 차례 드러내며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최수호의 탈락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그의 미래를 밝게 내다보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젊은 팬들은 최수호는 우리의 세대를 대표하는 신선한 트로트 스타다. 앞으로 더 성장해서 돌아올 것이라며 그의 재기를 기대했다. 반면 중장년층 팬들은 아직 젊고 미숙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만의 깊이 있는 음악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며 그의 성장을 기다리는 마음을 전했다.
최수호는 이번 경연에서 최하위를 기록했지만 그가 보여준 열정과 가능성은 부정할 수 없다. 이번 경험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위한 값진 발판이 될 것이며 앞으로 더 성숙한 모습으로 트로트 팬들 앞에 서게 될 날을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다. 최수호의 다음 무대는 그가 얼마나 성장하고 발전했는지를 보여줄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준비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함께 성장하고 소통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